안녕하세요. 연금이야기 차경수입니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은 최소 10년 가입해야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9년 가입하고 공무원으로 9년 재직하면 둘 다 수급 자격이 안 됩니다. 그러나 공적연금 연계 신청을 하면 둘 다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 한 달치라도 낸 후 공무원이 되었다면, 반대로 공무원으로 재직하다 대기업으로 직장을 옮겼다면 두 가지 연금 모두 받을 수 있는 공적연금 연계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공적연금 수급 자격이 되려면 최소 10년 이상 가입을 해야 합니다. 60세가 되었는데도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10년이 안 되면 그동안 낸 보험료는 일시금으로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공무원 사학연금 가입 기간이 10년이 안 되어도 일시금으로 받습니다. 그러나 각각 10년이 안 되어도 연계 신청을 하면 둘 다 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했죠. 사례를 보겠습니다. 대기업 7년 다니다 공무원으로 옮겨서 17년 근무하고 60세에 퇴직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연계 신청을 하지 않으면 국민연금 7년치 보험료는 일시금으로 타고 공무원연금 17년치를 받습니다. 그런데 공적연금 연계 신청을 하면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7년이라도 국민연금을 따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연계 신청하면 국민연금 7년과 공무원연금 17년을 합해서 24년치를 공무원연금으로 받는 건가요? 아닙니다. 국민연금 7년치는 국민연금 공단에서 받고 공무원연금 17년치는 공무원연금 공단에서 받습니다. 두 기간 합해서 24년치를 받는 게 아니고 각각 공단에서 따로 연금을 받는 겁니다. 물론 국민연금 7년치라 연금은 얼마 되지 않겠지만 두 가지 연금을 각각 받을 수는 있는 겁니다. 그리고 60세 이후에도 국민연금 임의 계속 가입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이분이 공무원 퇴직 시 국민연금 7년치밖에 되지 않아서 국민연금도 10년을 채우고 싶다면 공무원 퇴직 후 임의 계속 가입하면 됩니다. 위 사례를 그대로 가져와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공무원 임용 전 7년간 국민연금 냈습니다. 17년 공무원 근무 후 퇴직했습니다. 퇴직 후 국민연금 임의 계속 가입해서 3년치 보험료를 내면 국민연금 가입기간 10년을 채울 수 있습니다. 공무원 임용 전 국민연금에 가입해서 보험료를 냈기 때문에 60세 공무원 퇴직 후 국민연금 임의 계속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각각 10년 이상 채웠으니까 연계 신청할 필요도 없겠죠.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둘 다 수급자가 되니까요. 그런데 만약 이분이 공무원 임용되기 전 국민연금 보험료를 한 번도 낸 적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60세 퇴직 후에 임의 계속 가입해서 국민연금 보험료를 낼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임의 계속 가입이란 이미 국민연금 가입자가 60세 이후에도 보험료를 낼 수 있도록 열어준 제도입니다.
60세 전에 국민연금 가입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임의계속 가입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연계 신청을 해서 국민연금 7년치와 공무원연금 17년치를 각각 따로 받을 수도 있고, 공무원 퇴직 후 임의 계속 가입해서 국민연금 3년치를 더 내고 국민연금 10년을 채워서 국민연금도 수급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각각 10년이 넘기 때문에 연계 신청을 하지 않아도 각각 연금을 받는 겁니다. 누구든지 국민연금과 직역연금 간 이동하면 연계 신청이 가능한가요? 아닙니다. 법이 2009년도에 시행되었기 때문에 이동한 시기에 따라서 아예 신청 대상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민연금에서 직역연금으로 이동한 경우는 2007년 7월 23일 이후 이동했을 때 신청이 가능하고, 반대로 직역연금에서 국민연금으로 이동했다면 2009년 2월 6일 이후 이동한 경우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 사업장에서 근무하다가 2006년에 공무원으로 임용되었다면 신청할 수가 없고, 반대로 공무원 재직하다 대기업으로 2008년에 이동했어도 신청할 수 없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법 공포일 전에 공적연금 간 이동했다면 연계 신청 자격이 안 됩니다. 그럼 공적연금 연계제도와 국민연금 추납, 반납, 선납 제도를 한번 응용해 보겠습니다. 공무원 교사 임용 전 4년간 사기업에 다녔습니다. 2년간 공부해서 공무원에 임용되었습니다. 공무원으로 20년 근무하고 55세에 명퇴를 했습니다. 이 경우 공무원 임용 시기가 2007년 7월 23일 이후라면 공적연금 연계 신청할 수 있겠죠. 연계 신청하면 4년치 국민연금을 받고 20년치 공무원연금을 각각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4년치 연금이라 너무 적겠죠. 그래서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늘리고 싶다면 기업에서 사표 쓰고 나온 후에 공무원 임용 전까지 2년 공백기를 국민연금 가입 기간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추후 납부를 줄여서 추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55세 공무원 명퇴 후 2번과 3번 사이 2년간 국민연금 보험료를 한꺼번에 낼 수 있습니다. 2년치 보험료를 추납하면 이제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6년으로 늘어났네요. 공무원 임용 전 4년치 보험료는 오래전 회사 다닐 때 냈고 명퇴 후 2년치 추납했으니까 6년이 되겠죠. 공무원연금 수급권자인 제가 국민연금도 받을 예정이라고 하면 조금 의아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처럼 공무원 퇴직하고 국민연금 사업장에 다니면 국민연금 임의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 사례에서도 4번에서 5번 사이 5년간 임의 가입할 수 있습니다. 만약 55세 명퇴 후 5년간 임의 가입했다면 아까 6년에 5년을 더해서 국민연금 총 가입 기간이 11년이 되겠죠.
다시 정리하면 1번과 2번 사이 4년치는 이미 냈고 2번에서 3번 공무원 임용 전까지 2년치는 명퇴 후 추납했고 3번과 4번 사이 공무원 재직 기간에는 국민연금 보험료 낼 수 없으나 명퇴 후에는 임의가입을 할 수 있으니까 4번과 5번 사이 5년치 임의가입하면 총 11년이 되는 겁니다. 물론 5번 이후로도 임의 계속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국민연금 수급자가 되는 게 득인가요? 국민연금 기금도 고갈된다는데 받을 수나 있을지, 국민연금 받아봐야 건보료로 다 뜯기고 기초연금도 깎이고 그거 몇 푼이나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분 있을 겁니다. 공무원연금 기금은 오래전에 고갈되었어도 떼먹지 않고 잘 줍니다. 건보료 무서워서 국민연금 멀리하는 건 예금 이자 무서워서 예금하지 않는다는 거랑 같다고 봅니다. 앞으로 국민연금 가성비가 지금보다 떨어지는 건 맞지만 그래도 국민연금 가성비 좋습니다. 보고 계신 건 대학 1년 선배가 올해 8월부터 받는 국민연금 액수인데요. 20년만 살아도 낸 금액의 약 8배 정도 받습니다. 설령 국민연금 가입기간 10년을 못 채워서 연금이 쥐꼬리만 해도 연계 신청도 하시고 추납할 게 있으면 추납하시고 임의 가입이나 임의 계속 가입까지 추천해 드립니다. 제 집사람도 직역연금 수급자인데 국민연금 임의 가입했고 63세까지 임의 계속 가입 신청해서 작년 말 정년퇴직 앞두고 3년치 보험료를 선납했습니다. 소득이 있을 때 보험료를 내면 소득공제 혜택이 크기 때문에 3년치를 한꺼번에 선납한 겁니다. 앞서 공무원 임용 전 2년치 추납한 것도 전액 소득공제 혜택이 있고 임의가입이나 임의 계속가입 보험료도 모두 전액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55세 8월 말에 명퇴하고 임의가입한다면 명퇴한 해에 향후 낼 5년치를 한꺼번에 내십시오. 퇴직 후 소득이 없으면 소득공제를 못 받잖아요. 어차피 낼 거라면 명퇴한 해에 소득이 있었으니까 그 해에 보험료를 내면 좋겠죠. 이렇게 미리 당겨내는 걸 선납이라고 하는데 선납하면 보험료도 좀 할인해 줍니다. 저도 퇴직하기 전 국민연금 임의가입 보험료 3년치를 한꺼번에 선납해서 세금에서만 약 700만 원 넘게 돌려받았습니다. 가끔 문의하시는데 직장가입자는 선납할 수 없습니다. 내가 보험료 전액을 내는 지역가입자, 임의가입자, 임의 계속가입자만 가능합니다. 현실적으로 건보료나 기초연금도 고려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저는 평생 물가 인상률만큼 매년 오르는 공적연금이 가장 든든한 노후연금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연계 신청이 유리한가요?
연금 가성비 문제는 차치하고 유의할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퇴직 후 60세부터 공무원연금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국민연금과 연계 신청을 하면 공무원연금 수령 시기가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국민연금에서 공무원연금으로 이동해서 연계 신청을 하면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10년 미만이라도 수급 자격이 주어진다고 했죠. 그런데 만약 96년 전에 임용된 64년생 공무원이 연계 신청을 하지 않았다면 60세 공무원연금 받을 수 있는데 연계 신청을 하면 60세에 받지 못하고 63세에 공무원연금을 받습니다. 공적연금 연계 신청을 하면 연계연금법상 연금 수급 시기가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64년생이니까 국민연금도 공무원연금도 63세부터 받습니다. 60세부터 받을 수 있는 공무원연금을 못 받고 63세야 받는 겁니다. 어라? 그럼 3년치 공무원연금은 날아가나요? 그건 아닙니다. 애초 60세부터 받아야 할 공무원연금을 63세부터 받게 되면 그동안 못 받은 3년치를 이자를 붙여서 63세에 한꺼번에 줍니다. 3년치를 날리는 건 아니고요. 3년 후에 한꺼번에 받는 겁니다. 공무원에서 사학연금으로 이동한 경우도 연계 신청할 수 있나요? 직역연금에서 연금으로 이동할 때는 연계라고 하지 않고 합산이라고 합니다. 그냥 두 개 경력을 합해서 하나의 연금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과 직역연금 간에는 연계해서 각각의 연금을 받는 거고, 직역과 직역 간은 연계가 아니고 두 경력을 합해버리는 겁니다. 공적연금 연계 신청은 언제까지 하면 되나요? 국민연금에서 직역연금으로 이동할 때는 국민연금 수급권 소멸 전까지 신청하면 되고, 직역연금에서 국민연금으로 이동할 때는 퇴직일로부터 5년 이내 신청하시면 됩니다. 두 군데 다 갈 거 없고 하나의 기관에만 신청해도 됩니다. 연계 신청 후에는 취소할 수 없습니다. 공무원 임용 전 수습기간에 받는 월급은 공무원 보수가 아닙니다. 국민연금 보험료를 뗍니다. 이렇게 수습기간에 몇 달치 국민연금 보험료를 낸 공무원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나중에 연계제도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무원이나 교사로 일찍 명퇴하신다면 명퇴 후 바로 국민연금 임의 가입하는 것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55세 명퇴한 후 최소 금액으로라도 10년간 납입하고 65세부터 국민연금 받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명퇴한 해 한꺼번에 선납하면 소득공제 혜택도 아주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했죠. 공무원연금 받으면 되지 국민연금까지 각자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인재개발원이나 각 기업 연수원에서 은퇴설계, 연금설계, 자산관리 강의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공무원과 공기업에서 근무하다 퇴직해서 실전에 강합니다. 퇴직 예정자반은 물론 핵심 리더반이나 신규자 과정에서도 강의 요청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이 연금 계좌가 뭔지, 어떤 혜택이 있는지, 건보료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고 평생 공제에만 몰빵하다 퇴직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평생 한 번도 이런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신입사원부터 퇴직을 코앞에 둔 사람까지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맞춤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정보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